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완악한 마음과 이기적인 모습으로 종말을 향하여 달려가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일찍부터 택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 어떤 선행과 수행으로도 결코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지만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며 이 생을 넘어서 영생에 이르는 약속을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아멘,
전능하시고 또 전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마음으로는 원하지만 육체의 연약함으로 인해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외면하고 또한 우리의 어깨에 짊어진 십자가가 무겁다고 슬픔과 원망에 처했을 때도 수없이 많았지만 그 모든 것을 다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힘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사순절의 기간과 고난주간을 또 앞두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과 죽으심을 묵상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속죄양이 되어 죽임당하신 예수님, 부활하셔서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십자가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깨어 근신하며 선줄로 알고 있었는데 넘어진 자처럼 어리석지 않도록 표대를 향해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땅 이 나라를 지켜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랜 역사 가운데 각종의 우상과 신분제의 굴레와 가난 속에서 허덕이며 살았던 나라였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사랑해 주셔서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에 푹 빠진 먼 나라의 선교사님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주님,
그들은 자신과 자기의 가족을 생각하지 않고 이 땅에서 온전히 땅에 떨어져 썩어진 밀알같이 되므로 그 헌신과 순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복음의 밝은 빛을 비추어 주셨고 짧은 기간에 어둠을 광명의 세상으로 모든 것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주님,
이제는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온 국민이 인정하는 좋은 사회와 좋은 국가를 만들어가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구촌 곳곳에 어려운 이웃에 예수님의 복음과 사랑을 전하는 선한 일꾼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성도가 되고 교회가 되고 우리나라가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은 없다 하는 세속적 물질 만능주의의 세상에서 먼저 우리부터 빛처럼 소금처럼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사람들 가운데서 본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평강교회에서 같이 믿음의 경주를 하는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모든 교우들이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며 권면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기에 힘쓰고자 합니다. 특히 생로병사의 길에서 병약함으로 인해 어려움에 처한 민장로님과 최장로님과 또 권사님과 집사님들을 치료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며 우리에게 있는 경제적인 어려움, 가족의 구원의 문제, 자녀들에 대한 문제 등 많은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사랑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선포하며 그러므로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 돌리는 담대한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마우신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